어, <laughs> سميت انت؟ يوسف.
يوسف.
어. شحال عمري؟
آه، اثنين وأربعين.
إيه؟
اثنين وأربعين.
اوه كبيرة إيه صبي أنا صغيرة.
آه، كبير. آه، كبير.
음, 음, 예, 지금 여기 침은 이 피부가 가려워서 배보 침을 놨거든요. 오늘 세 번째 놨는데 두 번 맞고 나니까 훨씬 이 가려운 게 좋아졌다고 하네요. 그래서 오늘 이거 태백, 태염, 태백 태염보, 소부, 의제사 이렇게 해갖고 하고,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저는 이렇게 다 해주고 이렇게 이제 누워서 엎드려서 그 폐유하고 간유, 신장유 거기에다가 사혈을 해주면은 완전히 백 퍼센트 빨리 낫거든요. 그렇게 치료를 해주고 있습니다.